구글 제미나이로 여행을 기록합니다. 입력 내용에 따라 이미지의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구불구불한 강과 속삭이는 산들이 만나는 도시 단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역사, 맛, 숨막히는 높이의 그림 같은 페이지를 여행할 것입니다. 스크롤하면서 기억 스탬프를 모아보세요. 소백산맥에서 아침을 시작하세요. 가을의 단풍으로 붉게 물드는 구불구불한 길로 유명한 곳, 언덕에 누워있는 용의 꼬리를 닮은 길을 직접 확인해보세요. 천태종 본사를 방문하세요. 대부분의 사찰과 달리 구인사는 좁은 계곡에 극적으로 압축된 다층 건물로 우뚝 서 있습니다. 단양은 마늘로 유명합니다. 독특한 흑마늘 닭과 고소한 마늘 만두를 맛보세요. 진정한 맛의 모험입니다. 절벽을 따라 산책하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나무로 된 보드워크가 강 위를 맴돌며 해가 산 뒤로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고요한 경치를 선사합니다.